다섯 가지만 바꾸면 병원 갈 일이 없어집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하트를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첫 번째, 운동. 매일 걷고 매일 움직입니다. 건강은 근육에서 시작되니까요. 두 번째, 적극적인 사람들과의 소통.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. 사람과의 연결이 마음을 지켜주니까요. 삼. 좋은 생활 습관. 담배는 피우지 않고 술은 적당히, 식사는 정갈하게. 습관이 결국 생명을 만듭니다. 네 번째, 수면. 밤엔 잠을 쉽사리 미루지 않습니다. 깊은 수면이 내일을 바꾸니까요. 다섯 번째, 몸의 신호. 작은 통증도 무시하지 않습니다. 병원은 늦게 가는 곳이 아니니까요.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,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매일 잘 살아낸 사람들입니다.